뭐 물어봐요. 궁금한 거.
아, 거만하고.
난 골크 전문가니까.
응?
골크 전문이니까.
네.
골크 아니면 영화를 안 봐.
일단 자, 골클은 골클 전문가 오세정님을 모셨는데,
자, 오늘은 개봉 전부터 젠더 갈등 이슈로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캡틴 마블을 관람하러 CGV 골드 클래스관에 왔습니다.
평일 낮
골클이 얼마인가요?
가격은 모르는데? 3만 원인가? 잘 몰라.
아, 이 전문가야. 가격 따위는 관심 없는.
관심 없어.
응? 야, 골클이 일반 좌석과 다른 차이는, 가장 큰 차이는?
가장 큰 차이는 사람이 없죠.
<laughs> 아니 뭐 서비스.
그리고 서비스? 음료수 하나 주던가?
막 치약 주고 칫솔 주고 그래요? 혹시? 왜 퍼스트 클래스처럼?
신발을 벗고 가야 돼요.
신발 벗고 간다고?
실내화가 있어요. 실내화가.
아,
일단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되고,
어.
장점으로는
스크린이 더 커?
작아요.
아니 뭐야 그러면 왜?
그냥 누워서 볼 수 있어.
아, 영화에서 왜 누워서, 영화관에서 누워서 봐 왜?
극장에서 계속 이렇게 하면 힘들 때가 있잖아.
아, 그 자세가 아닌데, 영화 보는 자세가 아닌데.
눌렀다가 누르면 이렇게 누워서도 보고, 다시 누르면 다시 서서도 보고, 조절을 막 할 수 있어.
아, 골클 신입으로서 내가 내 스타일은 아닌데 그러면?
깜짝 놀랄 거야.
먼저 온 킹세정과 황뻔뻔 씨는 수다를 떨고 있고, 저는 지금 골드 클래스관이 있는 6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넓어. 그리고 좌석은?
아니 작죠. 당연히 작지.
아니 좌석.
좌석은 넓죠.
아, 좌석은 넓고.
옆에 사람은 상관이 없죠. 이만.
아, 1인, 그러니까 1인 그 석이 크다라는 거지.
옆에. 야, 아. 단점이 근데 하나 있어.
단점.
관객들의 반응을 몰라.
왜?
거의 우리만 보니까 한 번 더 봐야 돼.
아, 그렇지, 그렇지.
큰 데서. 어머, 아 저게 웃긴 거였구나. 이거를 나중에 알게 돼. <laughs>
단점이네. 큰 단점이네.
매번 유석이랑 보면 재밌냐? 이렇게 서로 물어봐. <laughs>
그러니까 정말 큰 비디오방 같은 거야?
그쵸.
<laughs> 프라이빗한 되게 큰 비디오방?
뭐 비행기. 그렇죠. 근데 3만 원은 좀 오버한 것 같긴 해.
3만 원이라고?
너무 비싸.
아, 비싸다.
극장 요즘 좀 큰 거 한 괜찮은 것도 한 10,000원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내가 알기로.
어, 어?
한 2만 원이면 적당하지 않을까.
가격이?
그럼 엄청 많이 보이죠, 사람들이.
내 CGV 내가 아는 관계자한테 전해줄게.
좀 비싼 것 같아, 4만 원이면. 아, 콜라 팝콘이 뭐 무제한 뭐 이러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거 없어.
뭔가 아니 그러니까 골드도 붙었는데
음료수 하나 줘요, 음료수.
콜라 음료수? 나 화장실 가서는 화장실 갈까봐 마시지도 않는데 원래 난 극장 가면.
음료수, 주스 같은 거. 그쵸? 아, 그것도 좀 그래. 화장실도 붙어 있었으면 좋겠어.
아, 그래, 그치. 야, 그러면 한 5만 원은 받아야겠다. 아, 그리고 버튼 누르면 무슨 서비스 있고 막 그 원래 그런 것도 있으면 좋은데.
그렇게 일하시는 분들이 뭐 이렇게 물어보는데 난 이제 안 물으죠.
어.
민망하니까 한번 오면 그냥 뭐 그런 것 같아요.
아, 물어봐. 그런 게 있어? 그런 서비스가?
잘 모르겠어요, 정확하게.
아, 뭐야, 전문가잖아. 골클 전문가.
많이는 봤지만.
정말 영화만 보는
그럼요, 영화는 보죠. 영화를 보면서 다른 사람들은 여기 왜 와 있을까?
마치 그 퍼스트 클래스를 이용하는데 비행기 타자마자 잠만 자는 고객 같은 거야?
뭐 그런 거죠. 편하게 왔다 이것만 하는.
아, 그러면 진정한 골클 맞네. 그렇다면.
맞죠?
음.
막 실상은 막 KT 멤버십 할인 이런 거 겁나 찾아오고 막 하지만 왜 골클 전문가냐면
음.
1년에 한 2번 오나? <laughs> 아, 영화 자체를 안 봐. <laughs> 영화 자체를 안 보는데
마블만 우리가 또 마블은 또 봐줘야지.
마블만 보기 때문에 1년에 최대한 2번? <laughs>
마블은 또 봐줘야지.
두 번 오는데 그게 골드클래스일 뿐?
오늘
일단 신발 꼭 벗어요.
아, 하필 신발을 이런 신발을 신고 왔는데.
아, 그런 거 신고 안 돼. 나 봐. 나 진짜 쓰레빠 신고 왔잖아, 그냥.
아, 역시 이 초보와 골클 초보와 어?
바로 바꾸려고. 여기 쓰레빠가
이 전문가의 차이야.
개인 쓰레빠가 있단 말이에요. 아, 배고파 죽겠다. 저거 아무것도 안 되네요. 지금 팝콘밖에 안 된대? 들고 가시는
그러니까 야, 들어가자.
나도 여유 있게. 아, 제가 포기해야겠다.
안 되는 게 많어 지금.
안 되는 거 뭐 핫도그만 있으면 되는
그렇게 얘기해주면.
아, 그러니까 핫도그도 안 돼.
안 돼?
어. 아, 이게 밑에서 다 가져 올라가야 된다고.
밑에도 안 돼.
샌드위치.
밑에도 만드는데 5분 걸린다고 그랬어. 내가 그래서 밑에 계속 기다렸다가 왔거든.
아, 그래?
샌드위치도 오래 걸린대 지금. 그냥 만들어서 하나 먹든가. 네가 가서 만들든가. 너 이런 거 잘하니까.
네, 골클은 그 연기 할 수 있는 거야?
네?
원래 한 10분 늦게 들어간다고 얘기해도 되는 거야? 아, 좀 늦게 해달라고?
여권 가져왔어요?
아, 여권?
아니, 신발을
<laughs>
나 사진 찍으면.
벗어야 되는데 이런 신발을 신고 왔어.
<laughs>
신발.
쓰레빠 갈아 신어야 되는데 가서.
아, 뭐야, 쟤도 그러네. 못 냈는데 골클 온다고 못 냈는데.
이거 표 뽑는 건 알아요? 이거 표 뽑는 방법은 알아요?
아니, 뭐 몰라 사실.
아, 되게 똥초타하고 있더라고. 이거 어떻게 들어가라. 너 안 온다 그러니까. 그 예매번호 치면 그냥 이렇게 나와.
내가 세상 좋아졌구나. 근데 이제 골클 전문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거라던데? 큰 비디오방 같은 거라던데?
그렇죠, 그렇죠. 아이맥스가 훨씬 나아요.
아, 그러니까 스크린은 작다고 하더라고.
4D 봤어요?
못 봤어.
아, 4D는 안 돼.
4D 우리 둘이 보고,
못 봤어.
<laughs> 한 달 동안
4D 우리 둘이 보고 허리 둘 다 아파가지고.
편백나무에. <laughs>
왜? 마이크 떨리는 거 진동 그거야?
네, 스파이더맨 4D 봤다가 허리
소리?
아, 나 죽는 줄 알았어.
나가가지고 둘 다.
또 그런 거구나.
어? 원래 3시간이래.
3시간이라고 얘기하더라.
아, 어이없어.
야, 그 영화가 3시간짜리면은 뭐, 씨.
아, 망했어. 진짜 이거 엄청난 혜택이 하나 사라졌다 진짜.
발레가 그 할인 안 되면은 얼마야, 원래?
2만 원 하지 않을까?
2만 원 써 있는 거야, 이게?
발레가? 발레랑 이제 주차비를 더 받는다는 거지. 주차비. 우리 같은 놈들이 너무 많나 봐. 맞아. 그러니까 딱 봐도 투숙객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3시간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만화방도 있어.
이것도 가졌어.
와, 왜 이렇게 좋아졌어? 아, 이런 것도 줘? 와인도 줘?
아, 와인도 줬나?
<laughs>
아, 우리 맨날 주스 먹어서 몰라 잘.
아,
아, 누구 골라. 넌 주스지?
보세요.
저 와인도 골라주세요.
나 주스.
나 그러면 레드 와인으로 까베네 쇼비뇽 하나 주세요.
<laughs> 아는 품종 그거밖에 없는 거지.
많이 와본 사람. 아니야.
그거랑 주스 두 개 주세요.
모를 땐 와본 사람 따라하기.
여기 두 개.
여기?
여기 하나.
뒤로 쭉. 아, 막 올라오는.
시골에서 올라와가지고.